재개발 아파트를 지방도시공사에서 매입하여 공공임대주택으로 공급하는 임대주택 유형도 있습니다. 이런 임대주택은 신축 아파트로 공급되지만 비교적 모집 인원이 적은 경우가 많죠. 그래서 공고도 잘 알려지지 않아서 신청조차 안 하는 경우가 많아 미달되기도 합니다. 오늘은 놓치기 쉬운 지방도시공사의 모집 공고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알리미 TV입니다. 오늘은 광명 제15R 구역 재개발 임대주택의 일반 입주자 모집 공고를 소개해 드립니다. 재개발 임대주택은 도시공사에서 관내 저소득 시민의 주거 복지를 위해 재개발된 아파트를 매입하여 공공임대주택으로 공급하는 임대주택입니다. 이번 공고에서는 행복주택으로 공급되네요. 지난해 재개발 임대주택은 이 정도가 공급되었는데요. 가장 큰 단점이 공급 호수가 적고 공급 면적은 원룸으로 공급되는 것이죠. 이번 15R 구역은 2호만 공급되었으니 참고 바랍니다. 위치는 광명뉴타운의 광명사거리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도에서 보면 이곳에 있는데요. 광명사거리까지 도보로 15분 정도 거리로 걸어서 이동할 수 있는 정도입니다. 그리고 광명사거리역에는 대형마트인 이마트도 있고 단지 인근에는 광명새마을시장, 전통먹거리 타운도 있어서 장보기도 좋습니다. 단지 바로 옆에는 도덕산 공원이 있는데요. 이곳에는 출렁다리와 인공폭포 등 산책로와 볼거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외관은 이렇게 생겼어요. 신축 아파트답게 깔끔하게 조성되어 있네요. 이번에 공급되는 112동은 여기 가장 끝자리에 있습니다. 다음은 임대 조건을 알려드릴게요. 공급 면적은 36A형으로 전용 36제곱미터로 약 11평 정도입니다. 모집 인원은 매우 적어요. 일반 공급은 1명, 예비 입주자는 10명을 모집합니다. 다만 우선 공급 1호가 미달될 경우 일반 공급으로 전환되어 공급될 예정이니 참고 바랍니다. 임대 조건은 대학생은 보증금 6,630만원에 월세 30만원, 청년은 보증금 7,020만원에 월세 32만원, 신혼부부 계층은 보증금 7,800만원에 월세 36만원 정도입니다. 각 계층에 해당하는 사람은 일반적인 행복주택의 대상자와 동일하죠. 대학생 계층은 대학생 또는 취업준비생, 청년은 만 39세 이하 또는 사회초년생, 신혼부부 계층은 혼인기간 7년 이내 또는 만 6세 이하의 자녀를 둔 사람 또는 예비부부가 해당됩니다.
각 계층별 신청 자격은 이렇습니다. 보기 쉽도록 표로 정리해보았는데요. 대학생 계층은 본인만 무주택자면 되고 본인과 부모님의 소득합이 기준 중위소득 100% 이하여야 합니다. 자산 기준은 본인을 기준으로 8,500만 원 이하, 자동차를 보유하지 않아야 합니다. 청년 계층 역시 본인만 무주택자면 되며 세대원이거나 단독 세대인 경우 본인을 기준으로 소득 100% 이하, 자산 기준은 2억 9,900만 원 이하여야 하며 자동차를 보유한 경우 차량 가액이 3,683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청년 계층과 신혼부부 계층은 청약통장이 없을 경우 입주 전까지 만드시면 됩니다. 다음은 신혼부부 계층입니다. 신혼부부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호벌이 가구는 소득 100% 이하, 맞벌이 가구는 소득 120% 이하여야 하고 해당 가구의 총자산이 3억 6,100만 원 이하, 차량 가액 3,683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입주자 선정은 무주택 기간과 광명시에 거주한 기간이 1년 이상인 경우 1순위, 1순위에 해당하지 않는 광명시 거주자는 2순위, 그리고 3순위는 거주지와 무주택 기간에 관계없이 나머지 모든 사람이 해당됩니다. 다음은 신청 일정입니다. 신청은 인터넷 신청을 원칙으로 하고 있으며 접수일은 2024년 3월 12일부터 3월 14일까지 가능합니다. 다만 고령자나 인터넷 이용이 어려운 장애인의 경우 현장 방문 접수도 진행하는데요. 현장 접수 방법은 뒤에 다시 알려드릴게요. 인터넷 청약자는 서류 제출 대상자를 선정하여 필요 서류를 따로 제출하셔야 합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일은 2024년 3월 19일에 예정되어 있고 최종 당첨자 발표는 2024년 5월 22일입니다. 당첨자는 6월 3일부터 6월 5일까지 계약 체결을 진행할 예정이니 참고해주세요. 신청은 광명도시공사 청약센터에서 가능하며 홈페이지 우측 상단에 청약 신청을 눌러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현장 방문자는 광명도시공사 청약센터 홈페이지에서 신청서 양식을 다운로드해서 모집 공고글의 별첨 서류, 청약 신청서를 작성하여 제출해야 하니깐 자녀분들이나 지인에게 부탁하시면 좋겠습니다. 신청 문의나 임대주택 관련 문의는 광명도시공사 도시사업팀 02-2610-2035 또는 02-2610-2038로 문의 바랍니다. 이것으로 광명 제1호 R구역 재개발 임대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모집 인원은 많지는 않지만 지방도시공사 소식이 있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놓치기 쉬운 공고들도 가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